정말 안심이 딱 돼요. 걱정이 안 돼요, 저 친구는.
파도는 점점 거세지기만 하고.
아우, 세요, 세.
야, 오늘은 일하면 안 되겠는데요.
이런 상황도 정우는 아랑곳하지 않고 아예 물속으로 들어가 버리는데.
어, 근데도 들어가요.
파도치는 물속에서 작업하는데도 전혀 흔들림이 없다.
아, 저 돌을 깨끗이 해야 다음에 또 자연산 돌미역이 이렇게 붙나 봐요.
나이에 비해서 건장하다 하지만은 아직은 열여섯.
파도가 센데 참.
파도가 이렇게 센데 괜찮아요?
이런 거 약한 거 대처도 안 돼.
이게 약한 거예요, 파도가?
대처도 안 돼.
어우, 씩씩해요.
그렇게 물질을 끝내고 동료 해녀 선배들과 돌아오는 길.
어머님들과 함께.
정우가 간 곳은 집이 아니다.
내가 또 할머니 도와주려고 하나.
네, 할머니 일하는 거 보고 이제.
아이고, 착하대 우리 정우.
귀찮을 법도 한데 정우가 절대 거르지 않는 한 가지. 틈날 때마다 동네 할머니들 돕기.
내가 힘이 세니까 젊으니까 일을 더 해야지.
그렇죠. 힘이 좋으니까 지금.
네, 든든하시겠어요.
또래들과 어울려 한창 놀고 싶을 나이인데 어찌된 일인지 동네 할머니들 돕는 게 더 재밌단다.
착하네요.
잘하고요.
이렇게 정우가 일도 도와주고 해요?
그래, 맨날 꼬치밭에 물 줄 때도 물도 주고 그래 한다. 주전자 아까 내가 물 줄라 그러면 할머니 내가 할게요, 내가 할게요, 그 그래 한다.
아, 그래요?
응.
예, 안녕히 계세요.
그래.
예. 어, 빠빠이.
아, 저 옷 입고 저렇게 다니는 거예요?
불편하지 않아요?
괜찮아. 응. 금시 도와주는 건데 뭐. 잠깐 도와주는 건데 뭐.
근데 할머니들 일이 원래 잘 이렇게 도와주나 봐요.
예, 다 우리 할매 갖고 알라 때부터 봐왔으니까 내 좋다고 좋다고 하니까네.
아.
네.
우리 할매랑 마찬가지지 뭐.
아,
뭐 전신이 다 우리 할매 아이가.
그날 오후 잠수복을 벗고 책을 펼친 정우.
어유,
공부도 하나 봐요?
네, 공부도 해요. 다음 주 시험이라서 시험 공부해야지.
아.
어,
공부 잘해요?
공부야? 그냥 뭐 보통.
못하는구나.
아니나 다를까.
한잔 시원할 길이
노래 듣는 취향이 중학생 같지 않아요.
노래 듣는 취향은 칠십 대, 팔십 대 취향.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옛날 노래를 좋아해요?
옛날 노래 구수하잖아.
중학생이잖아요.
필 받았는지 공부하다 말고 내친 김에 춤까지 추는데 할머니도 신나고.
아니 요즘에 중학생들 걸그룹 노래 듣는데
근데 녀석 열여섯 소년의 춤사위라고는 도저히 볼 수 없는 몸놀림이다.
춤도 딱 할머니들한테 배운 춤이에요.
니는 인기가요도 한 번 안 보나.
늦은 밤.
구부라져가 다쳐가 봐라.
아이고.
저럴 땐 또 애고요.
네, 아프다고 또.
저럴 땐 애기고요.
네. 약 발라달라고.
아이고, 물질하다 다쳤나 봐요.
정우가 물질하느라 다친 상처를 들켰다.
맞아요. 그런데 돌 같은데.
아프다, 아프다. 예.
아프다고 또.
덩치는 큰데.
손자가 물질하는 걸 원치 않는다는 할머니.
발라주시고.
속상하시겠어요, 할머니.
속상한다. 피가 철철 나고 막 다치고 하면.
험하니까요.
할머니 자신이 해녀였기 때문에 손자를 더 말리고 싶은 마음.
어렸을 때부터 컸네요.
그거를 왜 그렇게 하고 싶어 해요?
어렸을 때부터 요 근처 할머니들이 다 해녀고 다 아는 친한 할머니들 요 놀러 오시는 할머니들도 다 해녀니까.
음, 정우가 생각하는 해녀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대단한 사람이죠. 대단하지. 맨몸 하나 자기 몸뚱아리 하나 믿고 숨 안 쉬고 그 자가지고 바다 밑에 언제 이리 해줬고 물건 캐오고 하는 거 보면 참 대단하죠.
하지만 정우는 해녀 사랑에
것 같아요.
진짜 나이도 많으신데.
숨을 일 분, 이 분까지도 참으세요. 막 이 분, 삼 분.
두려움이랑
갑자기 바빠진 정우.
할머니 수육해주려고.
이번엔 수육을 직접 삶았는데.
와, 요리도 해요.
대단하네요.
물질에서 번 돈으로 동네 해녀 할머니들까지 초대해서 조촐한 자리를 마련한 것.
아이고, 수육.
많으니까네 많이 잡수시고 또 모자라면 또 서로 드릴 테니까 마음 놓고 많이 드세요.
아이고. 장가 가도 되겠네요. 장가 가도 되겠어.
이렇게 마음을 쓰니 동네 할머니들 인기 독차지할 수밖에.
아니, 중학생 맞아요? 진짜 대단하네요.
할머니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고 같이 늙지 말고 물에도 오래오래 하세요.
네.
그래, 정우 말 잘 들을게.
네, 건배.
뿐만이 아니다.
할머니 집은 요새 잘 지어가요. 집. 이모는 병은 좀 나아졌어요. 호전됐어요. 목에 이거 수술하셨는데 이거 괜찮 괜찮아요 요새는?
많이 낫다.
아, 많이 나았다.
이제 그래가 물에도 조금씩 하고.
할머니도.